<laughs> 시안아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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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네. 또 흔들어 봐봐. 잘랑잘랑잘랑. <laughs> 시안아, 토끼 잡았어? 토끼 딸랑이? 옳지? 옳지? 소리 나지? 옳지? 응원봉 같다. 시안아, 응원봉이야? 옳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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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달랑달랑. 딸랑. 딸랑. 딸랑, 딸랑. 아이고, 잘한다, 이시안. 와, 꽉 잡고 있네. 자기야, 이거 볼래? 응원봉 흔들고 있잖아, 계속. 지금 일 분째.
시안이
우와, <laughs> 응원봉 줘야겠다, 사줘야겠다.
미쳤다.
어구, 어구.
시안 흔들어 흔들어.
<laughs> 아, 우리 시안이 지금 토끼 응원봉 잘 흔들어요. 딸랑.
깍지고 있네.
<laughs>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토한다. 토가 찌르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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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집어 던졌어. <laughs> 잘했어, 시안아. 어이구, 잘했어. 손 관찰하는 거야, 시안이? 옳지. 손이 막 움직여. 손이 막, 막 움직여. 입으로 조준하고 싶어, 너 지금. 맘대로 안 되지, 손이? 손이 마음대로 안 돼요, 엄마. 시안이, 시안이, 토끼.
원래 이틀 쉬는데 하루 더 연가 써가지고. 내일 야간이래. 내일 내일 야간. 오늘 원래 주간인데. 아, 오늘 원래 주간이었네.
네, 정말 아름다운 신부가 우리 아버님의 손을 꼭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신랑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
시안아, 정신 들어? 약간 멍하신 것 같아. 이시안. 참네. 참네.
오라, 이거 봐봐. 동생, 동생, 동생이 쳐다본다, 형. 아니, 놀래키지 말고. 봐봐, 동생이, 동, 어, 동생이 보잖아.
와, 시안이 시선이 삼월이야 진짜.
오라, 인사해줘야지. 아, 인사.
아, 동생 놀래.
그냥 얘 보는 거였어?
이봐, 눈빛이 삼월이지?
난 눈빛이 안 보이는데 지금. 근데 그런 거 같아, 위치가.
어, 삼월이 봐.
봐, 어때? 어때?
목을 잡아서 비틀어버려. <laughs>
시안이 그런 건 못해. 응?
미안해, 엄마 너무 험한 말했다.
응?
<laughs>
이제 너무 잘한다, 시안. <laughs>
이 치카는 언제부터 시켜줘야 돼? 찾아봐야겠다.
모르겠다. 지금 사, 시키는 사람도 있긴 하던데 그냥.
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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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, 동글동글, 동그라미. 이시안 심각해? 심각해? 아빠, 시안이 주먹 먹는다. 안 돼!
시안아, 먹어봐, 주먹고기. 응.
<laughs>